안녕하세요. 행정사법인 태백입니다. 오늘은 정부에서 발표한 외국인 아동 교육권 보장을 위한 불법 체류 외국인 합법화 지침에 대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이와 별도로 2023년 불법 체류 외국인 특별자진 출국 기간이 12월 31일까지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일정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자진 출국은 범칙금 면제와 입국 규제 유예 조치를 받을 수 있습니다. 법무부에서는 21년 4월 국내 출생 불법 체류 아동에 대해 조건부 구제 대책의 일환으로 외국인 아동 교육권 보장을 위한 지침을 발표한 적이 있으며, 이때 지침의 조건으로는 국내에서 출생해 15년 이상 체류하며 중고교에 재학 중이거나 고교를 졸업한 아동이 있는 불법 체류 외국인 부모와 그 자녀에 대해서 시행했습니다. 그 후 문제점을 보완해 22년 1월 외국인 아동 교육권 보장을 위한 체류 자격 부여 대상 확대에 변경된 지침을 발표하였습니다. 이와 관련한 내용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 아동 교육권 보장을 위한 체류 자격 부여 대상 확대안. 신청기간은 25년 3월까지며 대상으로는 세 가지 요건을 모두 충족해야 됩니다. 국내에서 출생 또는 영유아기에 한국에 입국한 자, 6년 이상 국내에서 체류, 신청일 기준으로 국내 초중 고교에 재학을 하거나 고교를 졸업한 자, 영유아기가 지나서 국내에 입국하여 7년 이상 체류하고 신청일 기준으로 초중 고교를 재학하거나 졸업하여 해당 조건을 모두 충족하는 자입니다. 조치 내용으로는 아동의 경우 고교 졸업 시까지 학업을 위한 체류 자격이 부여되며 부모는 아동이 성년이 될 때까지 한시적 국내 체류 및 지원비자와 체류 자격 외 활동을 허가합니다. 다만 불법 체류 기간에 따라 범칙금이 부여됩니다. 이 지침은 국내에서 체류 자격 없이 체류하며 학교에 재학 중인 외국인 아동들의 교육권을 폭넓게 보장하고 우리 사회의 구성원으로 국민과 함께 더불어 살아갈 수 있도록 학업 등을 위해 한시적으로 시행하는 지침입니다. 최근에도 외국인 부부가 불법 체류 중 자녀 2명을 낳아 1명은 초등학교에 재학, 다른 1명은 내년에 입학 예정인 자녀가 있는 상태에서 불법 체류로 단속되어 강제 퇴거 상황에 있다며 저희에게 도움을 요청하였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사연인데요. 특히 부모가 아닌 자녀입니다. 자녀들은 한국에서 태어나 한국 친구를 사귀며 한국어로 소통하고 본국의 언어와 문화 그리고 풍습 등 아무것도 모르는 한국인으로 살고 있는 가운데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부모의 본국으로 돌아가야 하는 안타까운 일이 생겼습니다. 불법으로 체류하는 외국인이 없으면 좋겠지만 그 자녀들의 학습할 수 있는 권리를 부여하는 것이 최소한의 인간의 존엄성을 지켜주는 것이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지금까지 불법 체류 외국인 자녀의 교육권 보장을 위한 불법 체류 외국인 합법화 체류에 대해서 소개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시면 주저하지 마세요.
그리고 올해까지 시행하는 불법 체류 외국인 특별 자진 출국과 관련하여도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으니 고민하지 마시고 연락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